초심 다 잃었네. 잡상싱이 본체가 아니다, 승상싱!
요즘 제 채널 댓글들을 보며 여러 비난의 목소리가 빗발칩니다. 버려지는 생방을 살려보고자 만들어진 잡상싱. 반응은 좋았지만 너무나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대체 잡상싱 영상이랑 다른 게 뭐야?
이제 잡상싱보다 본채널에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잡상싱인 줄.
승상싱 특유의 색을 잃어가고 있고 이제는 잡상싱인지 승상싱인지 구별도 안 되는 잡채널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
이게 잡상싱이랑 다를 게 뭐임? 옛날이랑 비슷한 영상 안 올라온 지 존나 오래됐고.
옛날 특유의 나레이션, 특유의 크로마키 편집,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던 챌린지.
9개입니다. 너도 삼성이 되지 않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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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마. 맞서 싸워.
옛날에 배고프고 간절한 모습의 청년은 사라져버리고 배부르고 등 따숩고 게으른 청년만이 남아있습니다.
아, 제발 초심 좀 잡아라. 좀 못 봐주겠네 진짜. 구취한다. 수고.
레알 싸팩트라 이 쓰레기는 상처받을 자격조차 없습니다. 2022년 11월 8일 배불뚝이 승상싱은 갖다 버리고 옛날에 사랑받던 편집 방식부터 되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챌린지부터 도전해봐야겠죠. 승상싱 초심찾기 대프로젝트 지금 시작함. 숟갈, 원찡찡, 평타 싸게, 우리 원딜 모함 등 모든 부정적 수식어를 다 달고 있는 포지션, 팀원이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얹는 포지션, 잘하다 한번 삐끗하면 욕 뒤지게 먹는 포지션. 하지만 이들만큼 억울한 포지션도 없습니다. 태생부터가 팀원들의 보살핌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인 탓이죠. 하지만 그 환경이 달라진다면? 오늘은 이 롤체에서 우리 원딜들의 억울함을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앞라인을 허수아비와 드롯으로 대체하고 모자란 기물수는 문제가 2배 증강으로 메꿔주면 역시나 역시 숟가락들이 모여봤자 숟가락이죠.
입 조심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추가 기물들을 넣어줬습니다. 세날 그리고 과.
세나는 그렇다 쳐도 야스오는 아니지 마!
롤 하는 사람이면 다 알만한 야스오 원딜.
이 새끼는 근본 원딜이 아니란 말이다!
근본 숟가락들로만은 도저히 답을 찾을 수 없던 이번 챌린지. 문제가 2배를 먹어도 삼성 이즈를 찍어도 오민사를 만들어줘도 여러 방법으로 도전해보아도 답을 못 찾아내린 결로 탱커의 역할이 없는 이 답없는 덱에 야스오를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존예 존잘러 시청자분들은 너그러 이해해주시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야스오가 투입된다고 해서 초반에는 별 다를 게 없습니다. 탱커가 무려 5코스트에 위치하기 때문에 럭키 야스오를 뽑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견디고 버텨야 합니다. 일단 원딜 덱에 많이 필요한 곡궁을 집어주고 첫 미니언은 어쩔 수 없으니 원딜이 아닌 초밥 기물로 잡아주겠습니다. 정말 운 좋게 시작부터 드롯의 제로가 만들어졌습니다. 초반 드롯은 탱커 못지않은 딱딱함을 보여주죠. 시작이 좋은 이번 판, 이제 세주를 팔고 원딜 하나만 집어주겠습니다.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원딜 챌린지인데 다른 기물을 사용할 순 없죠. 전재산을 탕진해서라도 찾아보겠습니다.
야, 이 새끼 봐라. 필드에 아무것도 없음. <laughs>
다음 판, 이번 판도 기분 좋은 곡궁 스타트. 거기다가 그 곡궁을 무려 세나가 들고 있습니다. 다행히 전재산 reroll로 원딜을 안 찾아도 되겠군요. 그렇게 두 번째 미니언 라운드, 상점에서 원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503마리 이거 어떻게 잡노?
원딜을 하나 찾자고 벌써부터 reroll을 할 순 없죠. 우리 세나 혼자서 1대3 가능할 거라 믿습니다.
어디 숟가락 새끼가 혼자서 금방지게 죽여버려!
세나의 W는 가장 멀리 있는 상대방에게 날아가기 때문에 걱정할 게 1도 없습니다.
어? <laughs> 스킬 어디 쓰노? 판정 실화냐?
아, 와, 준내 추억스럽네.
다행히 자연빵 이지의 등장으로 세 번째 미니언은 무사히 넘겼습니다. 첫 번째 증강의 시간. 원딜 덱을 몇 번 해본 결과 전투 증강을 먹어주는 게 생존율이 제일 높았습니다. 그리고 뒷열에 일자로 서있을 원딜 포지션까지 생각한다면 솔라리 효율을 올려주는 집단 강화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원딜들이 골고루 잘 나와준 럭키판입니다. 어떻게든 피관리를 하기 위해 렙업을 쳐주고 있는 템 없는 템 다 갖다 꽂아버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는 시작부터 이성 괴물들만 모은 상대방.
해위.
우리 팀은 정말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집단 강화 on!
생각보다 빵빵한 쉴드량. 이거 제법 비벼볼만할 것 같습니다.
W! 아, 앞에서 안 맞아주는 거 봐라, 참 망나니 새끼.
이번 판정은 비껴서 뒷라인으로 잘 들어갔군요. 그럼에도 우리가 열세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때
아예, 짜라 짜라.
아펠의 궁으로 순식간에 전세가 역전됐다 하기엔 피가 너무 없는 우리 팀. 그때 마나를 다 채운 세나.
W!
카르마도 반격에 나섭니다.
싸, 엘라, 싸!
W.
아, nice! Carry!
술술 잘 나와주는 원딜러들. 그리고 운 좋게 약한 상대들만 만나 초반 연승을 박아버렸습니다. 초밥집까지 피백을 유지한 건 이번 판이 최초입니다. 어? 피가 왜 까져있냐?
미니언한테 졌잖아, 이 등신아!
어쩔 수 없이 잔반 처리를 해주고 원딜 덱의 꽃 트위치까지 나와줬습니다.
이딴 게 뭔 원딜의 꽃이야?
빌드 시너지로 공속사기 플러스 스킬로 반각사기까지.
싸게? 꽃이라며, 원딜의 꽃이라며! 찍찍찍, 이 새끼가 뻔뻔하게 시끄럽네.
아무튼 쥐새끼 한 마리로 덱 파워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이번 연승 확실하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역시 바로 퐁당거리고 돌공 라운드. 집단 강화에 알맞는 솔라리가 하나 더 뽑혔습니다. 이번 판 느낌이 심상치 않군요. 뒷라인은 이제 본인 체력보다 많은 쉴드가 생겼습니다. 거기다 앞라인은 든든한 드로우까지. 이대로 꾸역꾸역 버티면 럭키 야스오까지만 도달하면 희망이 보입니다. 두 번째 증강의 시간. 최후의 저항. 죽음을 한번 면하게 해주는 지리는 증강체입니다. 거기다 살아남았을 때 주어지는 스탯까지.
야, 이 골딱이 자식아, 니 피 없으면 뇌정지 오잖아.
맞습니다. 피가 없을 때 오는 긴장감에 사고가 멈춰버리는 골따기 출신이라 패스. 오른의 대장간. 안 그래도 들템이 없었는데 증강이라도 뽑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친 축조 야수 들어가자!
피해 플러스 받는 피해량을 할부로 나눠받는 능력까지. 딜텍의 대명사 야스오한테 딱인 아이템입니다.
너이 새끼야, 야수 찾지도 못하고 뒤져 임마.
죽죠 야스오. 리얼 낭만이지만 럭키 야스오가 뜰 확률은 너무나 낮습니다. 그나마 정배인 영원한 겨울을 먹어주고 이제부터 어떻게든 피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온 초밥집. 이 덱의 핵심은 자야기 때문에 곡궁은 집을 수 있을 때 무조건 집어야 합니다. 딜라인의 지리는 쉴드량으로 아슬아슬하게 지는 것을 반복하던 와중 드디어 세 번째 증강의 시간. 무지개 증강치곤 뭔가 살짝 아쉬운 증강들.
Reroll 두 가자!
Reroll하기엔 너무 도박이니 그냥 천축 먹겠습니다.
야, 이 햄스터 심장아!
천축은 풀피에서 오버피업을 한다면 쉴드로 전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미 이솔라리의 쉴드량으로 오버돼서 안 주나 보네요.
등신.
그때 들어오는 쌩쌩이의 공격.
솔라리에 기스도 안 난다 임마. 쌩쌩이 새 귀엽노. 원불 원입니다 고객님. 아, 행사 좆대노.
무슨 이성쌩쌩이가 벌써 두 마리냐 라고 생각할 때 보이는 증강.
가게 분신 분신 주.
숲의 부적이었군요. 쌩쌩이 분신 이거 개사기 같은데 저도 다음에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연패 중이지만 내 살맛으로 피관리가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깡! 아니 이걸 왜 이기냐 쥐새끼야. 찍찍찍.
초밥집입니다. 자야템이 한참 필요하지만 정작 자야 자체도 없는 상황. 마침 초밥집에 자야가 있습니다.
구인수 재료부터 먹으라 상싱아. 내가 캐리해줄게. 나부터 집어 임마. 구인수 없으면 개찐따 주제 속심하라.
다 상식아!
치고 나부터 먹어 이 골딱이 새끼야.
구인수는 없지만 유일하게 캐리 파워를 가진 우리 자야를 믿어보겠습니다. 고물형 라운드, 이번엔 무려 여태 구인수를 안 만든 이유 여기서 찾도록 하겠습니다.
찬란한
밤끝 효과를 두 번이나 주는 찬란한 밤끝. 안 그래도 생존력 딸리는 자야한테 딱인 템입니다.
생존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저걸 잡아야 내가 살든 말든 할 거 아니야.
남은 돈 20원, 그 안에 구인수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안전빵으로 밤끝을 먹는 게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아니 야수의 심장 두고 하자. Let's go. 구인수.
그녀가 활약할 차례입니다. 마침 장갑도 나와줘서 어떻게 자야 풀템을 완성시켰습니다. 이제 이성장만 맞춰주면 완벽한 원딜덱이 탄생합니다.
야이 숟가락들아 소리 질러!
이번 덱은 아까 그림자 분신 쌩쌩이 덱 마침 잘 됐습니다. 개같이 부활한 숟가락들의 힘을 보여줄 차례거든요.
화살이 안 들어갑니다 대장! 저 페더봉 뚫린다 쏴라! 예! 먼저 갑니다 대장! 노랑머리! 동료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마라! 묻힌 공룡 새끼들 너무 소름 돋게 생겼습니다! 니 길이 더 소름 돋는다 임마! 아! 대장 못 깔았습니다! 루이스 좁혀버려 그냥! 쭈악!
이 새끼들 말 존나게 많네. 아가리로 게임하냐 이씨.
자야의 창고인수 발광쇼로 용덱도 이겨버리고 잡덱 한 팀도 보내버렸습니다. 처형컷조차도 원딜덱에 걸맞는 용술사야쉬. 초밥집입니다. 운좋게 민사 상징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민사 닐라를 만들어주고 오민사 이제부터 제대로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연승이자로 9렙까지 달려 야스오까지 투입된다면 1등도 꿈이 아닙니다. 다음 상대는 용술 리신덱을 만날 것 같습니다. 사커킥에 맞지 않도록 살포시 옮겨주고 시작되는 전투. 삼성 리신의 완벽한 삼신기라 살짝 지를 뻔했지만 지구 반대편에 있는 자야한테 오는 데만 한 세월입니다. 그동안 창고인수 시동을 걸고 있는 우리 자야. 이제 자야의 발광쇼가 시작됩니다.
으이고 간지럽히나. 이크! 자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잘 크면 뭐하냐. 저딴 백정 새끼한테 한방 컷인데.
에휴.
이러니까 원딜을 하고 싶겠냐고.
원딜 감수성 폭발해버리는 매우 서러운 판. 이제는 진짜 그를 찾아야 합니다. 모아둔 돈을 쏟아 9렙에 도달하고 전재산을 털어서라도 그 녀석을 찾아내야 합니다.
스월!
그동안 열심히 몸빵해준 카이사는 휴식을 취할 때
그냥 팔려가는 거잖아.
이제 야스오가 대신 몸빵해줄 차례. 자야도 자재기를 이용해 전령에서 뽑은 거학으로 교체해줬습니다. 과학이 아직 일성이라 살짝 불안해 보이지만 이 정도면 기병대 따위한텐 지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아니 삼성 쌩쌩이 뭐야?
박히면 주님 곁으로 가버리는 미친 딜. 그래도 50stack 넘은 우리 자야가 남아있습니다. 빈사 상태지만 무지개 전축이라면
주압!
꾸역꾸역 구비필도 잡아내며 2등까지 올라왔지만 마지막 상대는 그림자 분신 쌩쌩이. 어떻게든 이성야소를 뽑아야 합니다.
가자! 아야! 보여주자 숟가락들아!
원딜끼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이쪽으로 다 될 거면 어떡하냐 과학 새끼야.
생각도 못한 과학의 개트롤 짓으로 맞을 수 있는 CC기는 다 처맞고 있는 원딜 부대. 결국은 다 뚫려버리고 우리의 희망까지 죽어버렸습니다.
아 1대4 하고 있는데 우리 팀 뭐?
코앞에서 실패해버린 챌린지. 이제야 초심 잡는 중인데 이대로 포기할 순 없죠. 계속해서 도전하던 와중 두 번째 증강에서 황금 티켓이 떴습니다. 아무리 숟가락이라도 삼성을 찍어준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8렙까지 미친듯이 존버해주고 시작되는 황티 reroll. 벌써부터 야소를 뽑은 이번판. 거기다 세 번째 증강에선 뜻밖의 횡재까지 등장. 아주 그냥 돈으로 찍어 눌러서 삼성을 강제로 뽑아야겠습니다. 미친놈 빨로 8레벨 이성 야소를 띄워버리고 황티 reroll로 차곡차곡 쌓아가는 자야와 릴라. 어느새 릴라와 자야가 단 한 마리씩 남게 된 레전드판. 남은 피는 18. 개쩌는 타이밍에 초밥집까지. 거기다 마침 저에게 달려오고 있는 릴라짱.
떼제!
드디어 희망이 보입니다.
아이예!
이대로 버티며 자야 하나만 더 찾아내면 우승은 확정입니다.
아! 뭐야 저 버러지는!
아직 우리의 진짜 희망은 남아있습니다. 자야 삼성까지 단 한 마리.
댄스 파티 들어가자!
정말 오랜만에 챌린지 성공의 기쁨을 만끽해봅니다. 영상을 올리지 않는 동안 많은 댓글들을 보았습니다. 날이선 비난들도 많았지만 저에 대한 관심이 없었다면 나올 수 없을 말들이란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한층 더 성장해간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야야야 이거 지는 것 같은데?
어?
숟가락 개쓰레기.